오늘은 동탄 신도시 카림 이 차 메인 상권에 위치한 일 층 임대 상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해당 매물은 전용 약 구 평 규모이며 임대 조건은 보증금 천만 원, 월세 백만 원, 권리금은 소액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총 이 층 중 일 층 방향은 서향이고 주차 대수 천삼백구십일 대 규모로 주차 걱정도 없습니다. 이 상가는 반도유보라 칠, 팔 차 아파트 정면에 위치해 있고요. 횡단보도 앞이라 유동인구가 많습니다. 또한 아파트 주차장 출입구 인접으로 시인성과 광고 효과도 우수하죠. 주변에 학원가가 밀집한 중심 상권으로 학생 학부모 수요가 꾸준한 자리입니다. 추천 업종은 테이크아웃 음료, 무인 매장, 소형 프랜차이즈, 상담실 등 다양합니다. 인테리어 상태도 양호해 별도 공사 없이 바로 입점 가능하며 입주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중순부터 가능하고 조율도 가능합니다. 동탄 상가임대 중에서도 입지, 조건, 비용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매물입니다. 좋은 자리는 빠르게 계약되니 관심 있으시면 지금 바로 문의해주세요. 저희 꼭티비 채널은 고객들이 만족하는 내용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